네, 안녕하세요. 게임 스트라이더입니다. 자, 저번에 이어서 오늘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밤은 무슨 일을 할까? 누구에게 기쁨을 줄까? 전기치료, 끝이 없는 고통, 멀리 멀리 사라지면. <laughs> 아, 이게 <clears throat> 전구는 확실히 지지는 맛이 좋아요. 아, 또 이 맵이네. <laughs> 그래도 아, 아직, 아직 이십 랭이 있으니까, 십구 랭이니까 뭐 괜찮겠죠. 간혹가다 고인물들이 섞여 있긴 한데 별 생각하지 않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열심히 하면 되는 거죠 뭐. 일단 저쪽에서 소리가 들렸고요. 오늘은 어디서 사냥감을 잡을 수 있으려나? 아, 여기 흔적이 이쪽에. 아이고! 저 캐릭터가 최강 은폐 캐릭입니다. 진짜 저 캐릭터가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저렇게 화사한 옷을 입고 다닌다? 아, 잡아달라는 거죠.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알록달록한 옷을 입는다는 거는 이 캐릭의 존재의 의의를 없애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먼 데다 걸어야지. 오! 너무 좋아하는 거 보니 다른 사람들도 얼른 좋게 해줘야겠어. 시작부터 좋죠. 아이고, 벌써부터 가까운 거리에 있었네요. 아직 안 왔나? 없네. 위에 있나? 소리를 왜 난 거지? 소리를 들어봐도 없고. 아, 바깥이었네.
여러분, 뭐 다른 게임도 마찬가지지만 데바데도 사운드 플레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진짜 소리 듣고 잡는 경우도 많거든요. 자, 루이는 수리를 하고 있지 않으면 오히려 깎입니다. 이렇게 변경이 됐네요. 패치 전에는 진행 속도가 굉장히 늘어가지고 살인마들한테 그나마 좀 희망이 됐었던 퍽입니다. 이게 좀 패치가 돼가지고 바뀌었더라고요. 자, 벌써 구해주러 왔죠. 대기 타고 있었는데 이제 잡으러 가면 되겠죠, 다시. 아니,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맞으면 신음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번엔 없네요. 저 조심해야 돼요. 사물, 저렇게 사물함에, 아니, 캐비넷에 숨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어, 너무 대놓고 숨으면 오히려 이렇게 바로 잡혀버리니까 이걸 심리전을 또 잘 이용하면서 해야 됩니다. <laughs> 아, 벌써 한 명은 다시 걸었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나? 어이구, 또, 또 잡을 거야. 신음소리가 계속 들리죠? 자, 어차피 금방 이제 세 번째 걸리면 그냥 죽거든요, 바로. 그래서 그냥 바로 그냥 가까운 데 걸어버리고 또 다른 사냥감을 향해서 전구는 오늘도 길을 떠납니다. 아, 이렇게 한 번씩 지져주고 한 대씩 이렇게 때려주고, 아, 이게 전기치료, 물리치료 같이 들어가니까 얼마나 좋, 좋겠어요. 아, 여기 또 한 명이 있었네.
오늘은 오늘은 한 명을 승천시켰고, 오, 여기 흔적이 얼, 얼마 안 됐어요. 누구를 누구를 아하, 거기 있구나. 아이고, 저 시선 끌려고 일부러 소리 내는 거죠. 아이고, 이렇게 치료 인기가 좋다니. 이거 보고 힘을 내서 치료를 더 빨리 베풀어야겠어. 아, 이렇게 그냥 치료가 좋으면 처음부터 말씀하시지. 오늘은 오늘은 또 누구 치료를 할까나. 그래도 보면은 예전에 제가 데바데 했을 때는 구해주러 온 사람이 정말 별로 없었거든요. 그거 보면은 많이 늘었네요. 구해주는 사람들이. 자, 소리 들리는 발전기를 찾아서. 아, 한 명이 또 너무 좋아서 가셨구먼. 어이쿠나. 아이고, 얼른 다시 가서 치료를 해줘야겠죠? 아이고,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럴 줄 알고 대기 타다가 이렇게 잡아서 치료실에 또 걸어주고, 또 없네요. 한 명은 멀리 있다는 얘긴데요.
아, 제일 처음에 치료받다가 도망가신 분. 자, 자, 마저 치료를 해야죠. 아, 체력도 괜찮은 것 같아요. 체력도 괜찮으니까 치료를 해야겠죠. 계속해서 치료줍니다. 지고 물리치료도 이렇게 해주고요. 잡아서 잡아서 치료실 걸어야지. 그래도 이렇게 빨리 끝나는 게 낫죠. 빨리 끝난다고 그냥 랜선 끝- 끊어버린 사람들 많은데 그건, 그건 진짜 비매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전구로 이렇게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셨는데요. 아, 이제 십구 랭이구나. 계속해서 다음 랭크로 올라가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